요양원에 부모님을 입소시키고 한 달 만에 찾아뵙는데 생각보다 잘 지내고 계셔서 다행입니다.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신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매일같이 마음 한켠이 무거웠습니다. 부모님께서 낯선 환경에서 잘 지내고 계실지, 불편하지는 않으실지 걱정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죄책감과 불안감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며 부모님을 다시 찾아뵙는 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부모님을 뵙는 날이 되었습니다. 요양원으로 가는 길 내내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부모님께서 나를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혹시라도 요양원 생활에 힘들어하고 계시지는 않을지 여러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요양원에 도착해 부모님을 뵙는 순간 걱정은 사라지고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예상보다 잘 지내고 계셨습니다. 밝은 표정으로 나를 맞아주셨고 생활에 대해 긍정적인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요양원 직원들과도 친밀한 관계를 맺고 계셨고 다른 어르신들과도 잘 어울리고 계셨습니다. 특히 직원들이 부모님을 친절하게 돌봐주고 있다는 사실에 큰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요양원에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계셨습니다. 매주 열리는 요가 수업에 열심히 참석하시고 음악 시간에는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신다고 하셨습니다. 또 요양원 내 작은 정원을 가꾸는 취미도 생기셨습니다. 직접 가꾼 꽃들을 자랑하며 행복해하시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요양원 내 작은 도서관도 부모님께 큰 위안이 되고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책을 읽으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시는 부모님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작은 공간이 부모님께 평온함과 즐거움을 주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받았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요양원 정원을 산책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이곳에서의 생활에 만족하고 계셨고 새로운 친구들과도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부모님의 모습을 보니 나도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보면서 나는 요양원이 부모님께 적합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의 걱정과 죄책감이 사라졌습니다. 부모님께서 새로운 환경에서 잘 적응하고 계신다는 사실에 큰 위안을 얻었습니다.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시고 한 달 만에 다시 찾아뵈었을 때 생각보다 잘 지내고 계신 모습을 보며 다행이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부모님께서 이곳에서 행복하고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자주 찾아뵈며 함께 시간을 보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요양원에서의 생활이 부모님께 안정감과 기쁨을 주고 있다는 사실에 이제는 나도 편안한 마음으로 부모님을 지켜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